아이고, 30만 원 받고 그냥 경찰청에 하루 종일 붙들려 있네. 자, 이동석 씨 먼저 경찰 조사 때는 제가 참석을 못했습니다. 이해하시고요. 제가 이동석 씨 국선 변호인이고요. 뭐 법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뭐 제가 크게 도움이 되겠어요? 이동석 씨가 지금 재질이 재질인지라 뭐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동석 씨가 법적으로 뭔가 조언이나 도움이 필요하면 얘기하세요. 제가 도울 수 있을 만큼은 도와드릴 테니까. 뭐 할 말 있어요? 뭐가 그럴 일이 없어요. 그럼 내가 뭐 국선이 아니면은 정신이 나갔습니까? 당신 같은 사람을 변호하게? 내가 국선하면 얼마 받는지 알아요? 30만 원 받아, 30만 원. 그럴 일 없으면은 돈 많이 주고 좋은 변호사를 선임하세요. 정신 감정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, 좀. 뭐가 아까부터 자꾸 그럴 일이 없어요. 아이, 이동석 씨 앉아있어, 앉아있어. 왜 이래 이거. 야, 교도관! 교도관!